할렐루야. 예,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평강과 은혜가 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상을 통해 예배하시는 그 자리에도 같은 주님의 은혜가 흘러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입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에스겔 13장의 핵심은 거짓 예언자들의 종말입니다. 이미 11장부터 언급된 바가 있습니다. 이 성 중에 악한 꾀를 꾸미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이 속담의 의미는 우리 민족 이스라엘은 안전하다라는 뜻입니다. 우상이 가득하고 악이 막연한 그 땅에 심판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고 그들을 위한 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거짓된 말을 하는 이에게 칼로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짓된 속담과 말이 돌고 있음을 또 기록합니다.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그가 본 묵시는 여러 날 후에 이리라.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거짓 예언자, 선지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구분지어 보자면 1절부터 7절까지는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 마음에서 나온 것을 예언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속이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전합니다. 두 번째 8절부터 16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들이 평강을 외치지만 실상 백성들은 평강이 아닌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제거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마지막 17절부터 23절까지는 거짓 여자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거짓 예언을 하는 사람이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짓된 수단을 사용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미혹해 하고 사소한 이익을 남기기 위하여 생명을 팔아넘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언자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입니다. 예언자는 미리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치할 예, 하나님 말씀을 담아내고 그 말씀을 전하는 자가 바로 예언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 그 말씀 그대로 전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예언자는 하나님 말씀을 담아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예언자라는 그런 사명 감당하는 사람은 사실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설교하는 목회자 정도로 이해할 수 있지만 어쩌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그런 예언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부단히 애를 쓰며 또 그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증거될 것을 원하실 텐데요. 오늘 본문 9절과 14절과 21절과 23절에서 그런 주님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물론 심판에 의해서 알게 될 이야기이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사명의 길에 이와 같은 고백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세상이 하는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결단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 은혜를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가짜가 있다는 것은 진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가짜가 있다는 것은 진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옛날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는 보따리 장사꾼이 종종 오셨습니다. 돌아가신 저희 할머니는 보따리 장사꾼에 있어서 우수 고객, 단골 손님이셨습니다. 물건을 그렇게 잘 사셨고 특별히 약을 잘 사셨습니다. 관절약, 혈압약, 할아버지가 그렇게 야단치셔도 할머니는 꼭 사셨습니다. 본인이 드시려고 사신 것이 아니라 남편 주려고, 자식 주려고 그렇게 사신 겁니다. 한 번은 100% 삼이라고 만든 베옷을 비싼 돈을 주고 사셨습니다. 남편 죽으면 입힐 거라고 고이 모셔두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 옷을 입혀주셨는데요. 알고 보니까 100% 삼이 아니라 100% 나이롱이었습니다. 물론 할머니께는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정말 많은 가짜가 있습니다. 가짜 돈도 있고 가짜 뉴스, 가짜 명품, 가짜가 참 다양하지요. 근데 가짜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딘가에 진짜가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진짜가 없다면 가짜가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도 가짜가 등장을 하죠. 거짓말로 예언하는 가짜 예언자들입니다. 2절과 3절 말씀 보면은요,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심령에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그들의 4절에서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황무지 자체도 어려운데 여우는 교활하여서 포도원의 농작물을 망쳐놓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시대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이들이 더욱더 절망적인 상황으로 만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문제가 뭐냐 하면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짜가 더 진짜처럼 보일 때가 있고 오히려 가짜에 우리의 마음이 쏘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주님은 심판을 이야기하시는데 그들은 평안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가짜 선지자들은 사람들을 미혹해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만 사람들은 알지 못하죠. 오히려 심판이 아니라 평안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가짜가 분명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짜인 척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닌데 하나님 주신 마음처럼 보일 때가 있고 그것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순종과 결단이 아닌데 거기에 목숨을 걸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짜가 정교하면 정교할수록 진짜의 가치는 더욱 빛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어느 정도의 불안함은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의 불안함은 필요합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하며 살아가십니까? 물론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지라 죽음에 대한 불안함은 없습니다. 기도하면 주시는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확신과 평안이지 불안과 염려가 아닙니다. 소망과 확신과 평안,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불안함이 없는 우리의 삶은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느슨하게 하고 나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주인공 라일리의 여러 감정들이 등장하는데 이번 시리즈에서 제 마음에 감동을 준 감정은 바로 불안이입니다. 불안이는 주인공 라일리가 위험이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도록 돕습니다. 우리는 흔히 불안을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불필요한 감정으로 여긴다라는 겁니다. 물론 불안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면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불안은 우리의 믿음과 반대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안과 믿음이 공존할 수 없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불안은 우리의 삶에서 직면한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감정입니다. 불안으로 인하여서 위험을 감지하고 신중하게 행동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 영화에서는 불안이라는 감정이 단순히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필수적이고 유익한 역할을 감당하는 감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감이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불안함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감정이 바로 이 불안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이런 행동을 요구하셨습니다. 18절 말씀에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있어야 할 것이 바로 이 떨림, 이 불안, 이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의 불안함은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느슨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어느 정도의 불안함이 있어야 더욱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은 어떻습니까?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우린 선민 백성입니다. 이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안전합니다. 평강이 없는데 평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시지요. 6절과 7절 말씀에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긍정의 힘이라는 말을 우리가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2009년 조엘 오스틴이 쓴 긍정의 힘이라는 책은 교회 안에서 교재로 쓰일 만큼 그 문구가 주는 영향력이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교회에서 그 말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에 대해서 감지하는데요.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무시하면 장기적으로 더욱 큰 심리적 부담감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실제적으로 해결할 문제가 있는데 무조건적인 긍정은 문제를 회피하게 되거나 아니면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다는 위험성을 감지한 겁니다. 신앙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닌 내 감정, 내 힘, 절대적인 긍정의 힘으로 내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오만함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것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나친 긍정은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쩌면 우리의 현실은요, 심판을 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어느 정도의 불안함을 가지고 우리는 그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긍정, 평안, 좋은 말, 듣기 좋은 것이 우리 가운데 좋은 것이 아니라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심판대 앞에 설게 될 것이라는 그 불안한 마음, 그리고 염려와 걱정이 오히려 우리 신앙을 붙잡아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결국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하나님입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하나님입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담아내는 말씀이 어디에 있는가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담고 있는가, 내 생각을 담고 있는가. 바벨론 포로 직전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활동했지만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서 활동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메시지는 철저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나라는 곧 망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높은 자 낮은 자 할 것 없이 모든 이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지만 그 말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언자의 모습이자 또 그가 가진 사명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인과 종교인의 차이를 아십니까? 비슷한 말 같지만 가장 큰 차이는 신앙인은 하나님 중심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기도하고 악착같이 살아갑니다. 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반면에 종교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의 사람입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 기도하고 듣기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하고 내 기도의 응답을 위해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고 그것을 위해 주님 전에 나옵니다. 모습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중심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예언자들은 종교인입니다. 자기 중심의 사람이라는 거죠. 자기 만족을 위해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하는 거짓 예언자입니다. 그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심판은 그냥 벌받고 끝나는 것 거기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은 끝까지 이야기하시는 한 문구가 있지요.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 말씀은요, 거짓 예언자들의 음성을 듣고 마음이 혼란스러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끝까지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거짓 예언을 하는 그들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이 임하게 될 때 너희는 비로소 모든 것이 끝났구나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야, 진짜 하나님이 여호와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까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담아내는 예언자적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세상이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되는 귀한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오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말씀에 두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신 그 레마의 말씀을 가지고 예언자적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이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영광 받아주시는 귀한 삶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의 삶을 지켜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 날도 주님 장중에 품어주시사 한 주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정돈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금 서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 드렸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써내려간 기도의 제목 위에 기름 부으시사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구하는 종교인의 기도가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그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며 드린 신앙인의 기도 제목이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